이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제가 최근에 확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해볼 건데요. 우선 금리는 사실 이쪽 파트예요. 어떤 파트냐면 이쪽 파트거든요. 네. 세계적 유동성 금리 추이와 거기에 대응하는 한은. 그래서 우리나라 한국은행법은 한국은행의 금리를 결정함에 입법, 사법, 행정 어떠한 사람도 심지어 대통령마저도 한국은행 금리 결정에 관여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금리 결정은 지금 정치 체계하고는 전혀 다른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고 있어서 한국은행은 세계적 유동성 추이에 따라서의 거기에 대응하는 형태로 금리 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럼 세계적 유동성은 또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전 세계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전혀 다른 부분인데, 이건 진짜 경기 변동의 얘기인데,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 정치적인 부분들도 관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중앙정부 정권을 쥐고 있는 대통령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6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게 되고, 지방입법의 힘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가 이제 여러 가지 개발 호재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래서 서울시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서울시의 시의원들이 이제 바뀌냐 마느냐, 그러니까 서울시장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서울시장이 보수가 되느냐 진보가 되느냐, 또는 그랬을 때에 조례를 만들 수 있는, 서울시 예산을 집행할 수 있는 서울시 의원들이 보수가 많아지느냐 진보가 많아지느냐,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제 2024년 4월 10일에는 입법부인 국회를 다시 재구성해야 되는데, 이때도 그래서 지금 2022년 3월 9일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벌써 한 3개월이 지나가네요. 2개월 좀 넘게 지났네요. 그래서 이제 지방선거, 지자체장 선거, 그 다음에 1년 10개월 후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게 되는데, 요 타이밍과 그 다음에 전 세계에 지금 이렇게 물가 변동이 오고 가는 타이밍, 금리가 변동되는 타이밍이 지금 저는 양극화의 딱 중간점에 있다고 봐서요. 여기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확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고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저는 우선 저의 판단은 저는 좋아지는 쪽으로 보고 있어요. 부동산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부동산 투자를 더 많이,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더 많이 늘려야 된다는 타이밍으로 보고 있는데, 그 이유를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경기가 나빠지면 그러면 이제 지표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지금 경기가 나빠지려는 지표들이 많이 잡히고 있다라고들 얘기하죠. 뭐 가계부채가 증가가 됐다든가 뭐 이제 이런 얘기들 유튜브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걸 믿지를 않아요. 근데 왜 제가 믿지 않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제가 재개발 전문가로서의 대한민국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저는 사실 NPL도 상당히 많이 공부를 했고 많이 투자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경기가 나빠질 때는 NPL에 투자를 하는 게 맞다라고 봐요. 그래서 NPL은 부실채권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보통 그런 얘기를 하죠. 경기가 좋을 때는 재개발 재건축에 투자를 해야 되고, 부동산은요, 경기가 나쁠 때는 NPL을 해야 된다. 그래서 햇빛이 들었을 때는 나막신을 팔고 비가 올 때는 우산을 팔아야 되듯이 우리는 우산을 팔 준비도 해야 된다. 그래서 경기가 나빠졌을 때는 재개발 재건축이 나빠지면 그러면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고 그때는 다른 상품을 선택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우산을 팔 준비도 해야 되는데, 그럼 이 준비를 언제 해야 되느냐? 준비를 하고 있어야겠죠. 근데 제가 보기엔 지금 아니라는 거죠. 지금 왜 아닌지에 대한 설명 드릴게요. 제가 NPL 물건이 나왔을 때 조금 더 설명드릴 테지만 NPL 물건은 일반인들은 잘 거래를 못 시켜요. 왜냐면 물건을 어디서 사는지도 잘 모르거든요. 근데 NPL 물건을 이제 매입하려고 하면 이제 패키지라고 표현하는데, 물건이 뭐 보통 적게는 20, 30개, 많게는 1, 200개씩 한꺼번에 몰려 나와요. 그러면 하룻밤 사이에 그걸 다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하룻밤 사이에 막 몇십 개, 몇백 개를 분석을 해야 되는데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이거 분석하기에. 그리고 내일 아침까지 계약금을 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아예 프로그램을 짰어요. 프로그램을 짜서 그냥 어차피 NPL은 입지나 그런 것보다는 숫자 계산이 많거든요. 그래서 숫자 계산을 한 번에 그냥 순식간에 따라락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짜가지고 제가 이거를 웹페이지에다가 서비스를 한번 해봤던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프로그램의 한 일환인데요. NPL의 구조가 어떤 구조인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부동산을 공부한다고 하면 가장 초보자분들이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부터 보통 따고 시작하죠. 왜 따는지 잘 모르겠지만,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공인중개를 하기 위한 거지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한 거랑 상관이 없는데, 부동산을 배울 데가 마땅히 없으니까 부동산 공인중개사부터 먼저 따고 시작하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많았어요. 예. 근데 저는 맨날 도시락 싸들고 말해요. 부동산 투자를 하려면 공인중개사 같은 그런 시험은 준비하지 마셔라. 차라리 현장을 더 많이 다니셔라. 그 다음에 또 부동산 공부할 때 많이 접근하는 게 뭐냐면 경매학원이죠, 경매. 그래서 경매에 들어가는데요. 경매를 공부를 하면은 경매에서 좋은 물건을 받을 줄 알고 있는데 막상 낙찰을 받아보면 현장에서 팔리는 물건보다 더 비싸게 받는 경우도 많이 있죠. 경매는 이때부터죠, 이때부터. 근데 사실 경매가 이루어지기 전에 여러 단계로 경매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 전 단계에 먼저 당연히 대출이 일으켜지겠죠.
임의경매를 말하는 거예요. 대출이 일으켜지면 대출이 연체가 일어나야 되고요. 그 연체가 부실화되기 시작하면 그러면 은행권에서는 그거를 바로 경매에 넣는 게 아니고요. 부실화된 채권을, 우리는 부동산이니까 담보부 채권이죠. 이제 무담보 채권은 예외로 두고요. 나중에 저희가 NPL을 별도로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보충 수업에 한번 갖도록 할게요. 제가 작년에는 못했는데 올해는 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부실화되면 이제 부실화된 것들을 묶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이제 패키지화해서 유동화시켜요. 유동화시킨다는 건 뭐냐면은 금융권에서 이제 일반인들한테 그걸 판다는 건데, 그때 이 채권 매각이 이루어지면 그 채권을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사는 거죠. 이제 패키지 유동화된 것 중에서 이제 골라서 사게 되는 건데요. 그러면 부실화된 채권을 유동화돼서 산다는 뜻은 채권자의 권리가 바뀐다는 뜻이거든요. 일반 금융권에서 저 같은 사람한테 채권이 넘어온다는 건데요. 이렇게 채권을 매입을 해서 그 채권의 소유권을 바꾸는 거, 그 채권을 매입하는 거를 한 번, 두 번 하는 거는 뭐 괜찮지만 매번 이거 가지고 수익을 낸다라고 하면 이것도 채권 매입에 따른 신고를 또 해야 돼요. 그래서 금융감독원에다가 나는 이 채권 매입을 업을 하겠다, 채권 매입 업을 하겠다라는 신고를 해야 되는데, 그 채권 매입 업을 하게 되면 당연히 그 채권을 내가 소유하게 되면 그 채권이 부실화되어 있는 상태니까 그걸 돈을 회수하려면 당연히 어떻게 되냐면 내가 경매를 신청해야겠죠. 그래서 경매 해보신 분들만 아시겠지만 의외로 경매 물건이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을 입찰을 해 가보시면 뭐 우리은행 뭐 이렇게 적혀 있는데 거기에 뭐 유동화되어 있다가 갑자기 채권 소유권자가, 그러니까 채권을 회수하는 소유권자가 다른 일반인이나 일반 법인으로 넘어가 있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채권이 유동화돼서 채권을 매입한 경우인데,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당연히 채권을 제가 매입을 해서 그걸 제가 채권자의 권리로 경매를 신청한다고 하면 누군가는 입찰이 들어오고 누군가 낙찰되면 그러면 그 낙찰 금액에 의해서 제 채권이 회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채권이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은행이 1억을 빌려줬는데 그 1억을 빌려준 게 연체가 돼서 1억 2천이 됐다면 그 1억 2천의 채권을 유동화시켜서 그걸 제가 매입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매입하려는 이유는 당연히 1억 2천 주고 샀지만 이거보다 더 많은 돈이 나한테 들어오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채권 매각한 거를 제가 채권자를 승계를 받아서 매입하는 건데, 그때 매입을 할 때 이 돈보다도 더 많은 돈을 벌어야겠죠. 그러면 당연히 금리가 높아야 제가 연체이자를 더 많이 먹을 수가 있겠죠. 또 하나, 연체되는 기간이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돈을 많이 버는 거죠, 제가. 그죠? 그래서 경매 기간이 오히려 더 길어지는 게 채권자 입장에서는 더 유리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걸 법원이 알고 있기 때문에 채권자가 경매기를 연기하는 거를 두 번 이상 연기를 안 시켜줘요. 그렇게 정해놨어요. 그래서 이 얘기는 바꿔서 얘기하면 지금처럼 금리가 올라가는 타이밍이다. 그러면 부실률이 높아지겠죠? 부실률이 높아지면 그러면 채권을 매입을 해서 돈을 버는 확률이 높아져요. 그러면 제가 왜 지금은 경기가 나빠지지 않고 있다라고 보고 있느냐면 이유는 간단해요. 이유는 뭐냐? 지금 부실화되고 있지가 않아요. 적어도 채권이 부실화돼야, 그래야 매각이 이루어지고 그래야 경매로 넘어가서 이 채권을 제가 사서 이 기간이, 금리와 시간에 따른 기간 이익을 채권 매입한 사람이 돈을 벌어야 되는데, 재개발로 돈을 버는 것보다 채권을 매입해서 돈을 버는 게 훨씬 쉽고요. 돈의 수익도 훨씬 크거든요. 그리고 거의 확실해요, 이거는요. 그런데 그 계산도 더 복잡하긴 하지만 더 깔끔하고, 재개발은 되게 미확정 수익률에 기대해야 되는데 이 부실채권을 매입해서 수익을 내는 거는 생각보다 되게 깔끔한 수익률이거든요. 그래서 심지어는요, 한 2천만 원 넣어놓고 2억 버는 경우도 봤어요. 거의 뭐 10배로 가까이 버는 거죠. 그게 딱 도표하러 나와요. 근데 그걸 그러면 은행은 왜 파느냐? 이거 왜 파는지는 제가 나중에 NPL 보충 수업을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경기가 나빠지려면 이 대출, 가계대출이 연체로 이어져야 되고요. 이 연체가 부실화로 연결이 돼서, 부실화로 연결이 되면 이거를 은행에서 일반 매각을 하거든요. 채권 매각을 하는데 이 채권 매각을 하면 그 채권 매각을 저 같은 사람이 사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물건이 없어요. 사고 싶어도 나오질 않아요. 그러면 부실화가 안 된다는 얘기죠. 부실화가 안 된다는 얘기는 경기가 제가 보기에는 나빠질 기미가 아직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NPL에 접근하는 시기는 NPL을 전문으로 다루는 사람들이 저한테 와서 NPL 물건이 지금 이렇게 갑자기 한 30개가 늘어났는데 지금 사주세요 라고 하면 제가 이렇게 골라서 제가 이거 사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시기가 와야 되는데 그런 시기가 안 온다 그 얘기예요. 언젠간 오겠죠. 오기를 바래요. 그런데 아직 안 오고 있어요. 제가 NPL을 할 때 이거를 제가 프로그램을 짜기 위해서 프로그램 로직의 기본 이론으로 만든 건데요. 이런 거예요. 제가 그 채권이 연체 이자가 나온 이 채권을 제가 매입을 해서 연체 이자율이 계속 증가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담보부 채권은 무담보 채권이 아닌 담보부 채권은 채권 최고액이라는 금액으로 연체 이자를 낙찰가에서 채권자가 가져갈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져간 사람이 딱 limit을 걸어놨어요. 이 한계점을 채권 최고액으로. 그래서 뭐 이걸 근저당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요 계산을 잘해야 되는데 채권이 나오면 이 채권을 딱 계산해 봤을 때 요걸 이제 보통 이제 스프레드의 범위인데요. 요 범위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내가 버는 돈이 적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채권을 매입을 할 때 요 기간이 이 스프레드가 큰 것들을 저는 매입을 했는데 이 스프레드가 큰 것들 중에서 아직 연체율이 높은 연체 기간 이득이 높은 것들을 저는 매입을 해왔는데, 그런데 이런 물건들조차도 경기가 나빠야지만 뜨는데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이 안 뜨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NPL은 나중에 공부하는 걸로 하고, 왜 이 지표들이 중요한지, 왜 부실 채권의 채권 매각률이 중요한지는 경기의 지표를 보는 것으로도 중요하고요. 그럼 이게 뜬다는 얘기는 경기가 나빠진다는 뜻이잖아요. 경기가 나빠진다는 뜻은 재개발 재건축은 끝난다는 뜻이에요. 그때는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투자로 다시 접근해야 되는데 그런 시장조차가 오지를 않는다는 거죠. 이 얘기는 경기가 좋아진다라고 저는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가 높아지는 게 경기가 과하게 좋아지는 것에 대한 방어이지 경기가 나빠지는 것에 대한 방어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금리를 올리는 것은 경기가 좋아지는 것에 대한 방어로서 너무도, 그러니까 인플레라고 하는 게 팽창이거든요. 너무도 좋아지는 것에 대한 방어로서 금리를 올리는 것이니까 아직은 더 팽창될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아야 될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은 제가 나중에 NPL을 공부해야 될 타이밍이 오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